오늘은 다육이를 작은 화분에서 작게 키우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풀분은 없고 모두가 이런 화분들이거든요. 어, 모두 총 구십오 개이고요. 이 빈 화분 포함해서 오십만 원에 주신대요. 이 다육이가 있는 곳은 전북 익산시 여산면 여산휴게소 근처예요. 여기서 여산휴게소가 아주 가까이 있거든요. 이런 큰 화분도 있고요. 앞쪽에는 작은 화분들이에요. 어, 이렇게 종이컵만한 그런 화분들도 많이 있어요. 어, 어떤 다육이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어, 이분은 다육이가 늘어지는 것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분이셔서 이렇게 창이나 에케베리아에 속하는 그런 다육들만 주로 키우셔요. 어, 이 다육이는 창으로 보이는데 두수가 상당히 되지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앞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이 중에서 제일 큰 화분이거든요. 어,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 뒤에 어, 피멍이 보이는 이런 창이에요. 어, 이 정도 크기이고요. 멀리 있어서 위에서 크기가 제대로 비교가 될지 모르겠네요. 이 정도 크기고요. 그 옆에도 이 정도 크기이고요. 뒤쪽에는 이 정도 크기네요. 어, 미인 종류 같아요. 그 옆에 선인장 있고요. 이 선인장은 어, 요 정도 크기이고요. 같은 화분에 심겨져 있네요. 어, 한번 위에 살짝 놔보면 요 정도예요. 요 정도 크기요. 이런 화분에 쭉, 어, 얘네들은 색깔만 다르지 같은 화분들이네요. 어, 얼굴은 요렇게 생겼고요. 눈꽃 선인장 같기도 하고요. 크기는 요 정도 크기이고요. 어, 그 옆에는 오렌지 멀로 같아요. 어, 이분은 다육이를 키운 지 오래되셔서 큰 것을 원래 키우셨는데, 어, 오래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다져져서 작아진 거거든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고요. 그 옆에도 있는 다육이가 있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이 정도 크기예요.
비교해 보시라고 지금 종이컵을 앞쪽에다 높이 맞추어서 놓아 봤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소인재 금이고요. 소인재 금은 이 정도 크기고요. 어, 여기 옆에는 샴페인 같기도 하고요. 화분이 비슷비슷하지요. 그림만 다르고 모양은 비슷비슷하네요. 어, 이 정도 크기예요. 그 옆쪽도 마찬가지고요. 얘는 사랑무가 이렇게 색이 다 빠진 것 같으네요. 목대는 제 손가락 굵기만 해요. 그리고 그 옆에 이름은 어, 이름표가 있긴 한데 햇빛에 모두 다 날아가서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 화분은 이 정도 크기예요. 종이컵이 잘 보이지 않죠? 이 정도 크기이고요. 그 옆에 화분은 조금 낮아요. 앞에 것 때문에 종이컵을 놓을 수가 없는데 그 옆쪽 걸로 한번 놓아 볼게요. 이 정도 크기거든요. 얘도 오렌지 멀로 같아 보이네요. 오렌지 멀로가 상당히 많이 있죠. 아, 얘네들은 오렌지 멀로가 아니고 그냥 멀로인가 봐요. 옆에 거하고 색깔이 조금 다르지요. 어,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아, 앞에 잡아당겨 볼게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얘는 오렌지 멀로 같아 보이네요. 어, 요 정도 크기고요. 위에서 봤을 때는 요 정도 크기, 얘도 요 정도 크기고요. 요 정도 크기예요. 어, 얘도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예요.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요 정도 크기고요. 얘는 멀로지요. 어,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어, 요렇게 크기는 이 정도 크기예요. 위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 크기고요. 그 옆에도 한번 놓아 볼까요? 어, 요렇게 놓아보면 이 정도 크기고요. 그 옆에는 조금 화분이 옆에 거보다는 조금 크지요. 어, 요 정도 크기예요. 여기는 원로가 쌍두이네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고요. 조금 전에 얘는 본 것 같지요. 크기가 요만하고요. 이 정도 크기예요. 그리고 앞쪽은 이제 조금 작은, 뒤쪽보다 작은 그런 화분들이거든요. 어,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요. 종이컵 한번 놓아 볼게요.
요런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요. 얘는 아이시그린 같아 보이네요. 그 옆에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옆쪽도 거의 크기가 같은 화분들이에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크기고요. 그 옆에도 이런 화분 크기가 거의 비슷한 화분들이죠. 그래도 한번 놓아볼까요? 어, 이런 이 정도 크기이고요. 이제 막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작은 화분들 한꺼번에 구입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 정도 크기이고요. 좀 아쉬움이 있다면 이름을 모르는 게 조금 아쉽네요. 얘는 피멍 샴페인 같지 않나요? 이렇게 빨간 멍이 보이지요? 그리고 그 옆에는 창 같아요. 음, 얘도 창이고요. 잎장 가장자리가 빨갛게 물이 들었죠. 그리고 어, 얘는 이름 얘도 모르겠네요. 삼두예요. 그리고 그 옆에 얘도 이름을 모르겠고요. 어, 얘는 조금 크기가 큰 화분인데 위에서 봤을 때 이 정도 크기이고요. 앞에서 봤을 때는 크기가 이 정도 크기네요. 컵이 화분 한 반절 정도 이렇게 내려가네요. 얘는 흑장미처럼 보이지 않나요? 원래는 이렇게 화분을 꽉 채웠는데 이렇게 다져져서 이렇게 빈틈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화분도 상당히 큰 화분인데 얘는 이름이 뭐죠? 예? 얘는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죠? 어, 얘는 원래 모주이고요. 그 주변에 뺑 둘러서 이렇게 목도리를 둘렀네요. 플로리 디티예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그리고 그 앞에 핑크 프리티 화분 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크기이고요. 그 옆에 얘는 이름이 뭔지 얘도 모르겠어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어, 이쪽에도 쭉 화분들이 있는데 어, 이렇게 하나같이 무늬만 다르지 화분의 크기나 종류는 같네요. 이런 화분도 있고요. 뒤쪽에 공간이 있어서 한번 놔봤거든요. 앞쪽에 놔볼까요? 크기가 어, 요 정도 크기이고요. 뒤쪽보다는 앞쪽에 놓는 게 크기 비교가 좀 잘 되지요. 그리고 그 옆에 얘는 쌍두이고요. 어, 이쪽 건 컵 높이보다 화분이 약간 높지요. 그리고 이쪽은 조금 높고요. 원종 자라고사 같아요. 얘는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얘는 창 같아 보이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크기는 요 정도 크기이고요. 어, 컵보다, 종이컵보다 약간 높네요. 그리고 얘는 어, 조금 이 정도 높고요. 그 옆에 이 화분도 이 정도 크기이고요. 이런 꽃무늬가 있는 화분이에요. 얘는 마리아 금 같아 보이네요. 쌍두이고요. 어, 크기는, 화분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그리고 그 앞에 두 줄은 화분이 조금 작거든요. 어, 콩분이라고 하기는 조금 크고요. 종이컵 크기만 해요. 이런 크기만한 이런 화분도 있고요. 또 얘는 종이컵보다 조금 크네요. 어, 그리고 얘는 종이컵 크기만 하고요. 화분만 종이컵 크기만 하고요. 다육이하고 보면은 종이컵보다는 크지요. 화분이 종이컵만 하네요. 옆쪽도 마찬가지고요. 어, 얘네들은 조금 종이컵보다는 크지요. 이런 화분들은 종이컵보다는 조금 크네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런 다육이가 심겨져 있어요. 또 얘도 이런 화분인데 앞으로 한번 내볼까요? 폭은 종이컵보다 조금 넓고요. 높이가 종이컵하고 비슷하지요. 그리고 어, 얘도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어, 같은 화분이네요. 음, 그리고 카시오 적금. 어, 작지만 정말 다 젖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한번 보세요. 이 정도 크기거든요. 앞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얘는 음, 같은 화분에 심겨져 있는 미러볼이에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얘는 꽃이 그려져 있는 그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종이컵을 앞에 한번 놔보면 종이컵보다 화분 높이가 조금 높네요. 어, 얘도 이름이 햇볕에 다 날아가서 이름이 없어요. 그리고 그 옆에 화분도 옆에 화분하고 크기가 비슷하고요. 얘는 약간 높고요. 어, 얘는 창이네요. 어, 이쪽에 쌩얼이 있고요.
얘도 역시 이름이 날라갔네요. 그리고 그 옆에 화분은 약간 높은 듯 한데 어, 이런 다육이가 심겨져 있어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 한번 볼까요? 요 정도 크기이고요. 그 옆에 화분도 어, 크기가 거의 비슷한데 약간 높이가 낮아요. 얘도 피멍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혹시 피멍 샴페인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름은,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요 정도 크기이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 이런 선인장이 있는데 어, 이쪽에 자구가 여러 개 나와 있지요. 화분 높이는 이 정도 높이이고요. 이렇게 꽃이 그려져 있네요. 어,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요 정도 크기이고요. 앞쪽에 있는 화분들은 종이컵하고 크기가 비슷해요. 이 정도 크기예요. 어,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화분이 똑같지요. 그런데 다육이는 서로 다른 다육이가 심겨져 있어요. 앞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다육이들이 있고요. 얘는 화분은 컵보다 조금 낮네요. 그런데 폭은 오히려 종이컵보다 더 넓어요. 어, 쌍둥이 화분인데 화분 색깔만 다르네요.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어, 얘네들도 이런 화분에 이렇게 다육이들이 심겨져 있어요. 어, 귀엽지요? 또 이쪽에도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어, 얘네들은 화분이 거의 비슷하지요? 어, 네. 어, 너무 귀여워요. 이 정도 크기이거든요. 어, 얘는 아이시 그린 같아 보이네요. 얼굴이 이렇게 똘망똘망 아주 건강해 보이네요. 잎장 가장자리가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얘도 이런 화분에 심겨진 요런 창이고요. 어, 얘는 또 이런 화분이네요. 종이컵하고 비교해보면 심겨졌을 때 종이컵보다 조금 위로 솟아 보이죠? 이 정도 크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어, 작은 다육이들, 또 작은 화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에 어, 구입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귀여워요. 어, 얘도 꽃이 이렇게 같은 꽃인데 색깔만 다르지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어, 얘는 축전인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아직 꽃을 피우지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구십오 개의 다육이 보여드렸는데 옆쪽에 빈 화분도 한번 볼까요? 이쪽에 빈 화분들은 사용하지 않은 화분들이에요. 어, 이런 화분이 어느 정도 크기이냐면요, 요 정도 크기예요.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요 정도 크기이고요. 이런 화분이 뒤쪽에 이렇게 여섯 개 있고요. 앞쪽에 두 개 있고요. 얘는 크기는 비슷한데 꽃이 그려져 있어요. 두 개 있네요. 이 정도 높이고요. 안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이런 화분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종이컵보다 약간 낮은가요? 이런 화분이 세 개 있고요. 또 얘네들은 네 개가 색깔만 다르지 크기가 같거든요. 어, 높이는 다리가 있어서 그런지 종이컵하고 높이가 같네요. 그런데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좀 작아요. 그리고 옆에 두 개가 또 있는데 이 두 개는 앞에서 봤을 때 종이컵보다 높이가 약간 높지요. 그리고 위에는 거의 비슷해요. 오늘 보여드린 다육이들 다시 한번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창도 있었고요. 이런 창도 있었고요. 뒤쪽부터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풀분은 없고요. 이렇게 다 예쁜 화분에 심겨져 있거든요. 뒤에서 두 번째 줄은 맨 뒷줄보다 화분이 좀 커요. 멀로가 눈에 많이 띄지요. 그리고 세 번째 줄은 화분이 두 번째 줄보다는 약간 작고요.
못 쓰게 생겨서
요 두 개는 크고요. 그리고 그 앞줄은 조금 작고요.
그건 다육이 심는 거.
그리고 앞에 두 줄은 대체적으로 조금 작아요.
그건 그냥 제가 만든
티비가 뭔 티비가 들어갔나 보시구나.
상투 상투.
이렇게 해서 모두 구십오 개 보여드렸고요. 옆쪽에 이런 빈 화분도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풀분이 아닌 구십오 개 모두 화분들이 이렇게 다 자기 화분이거든요. 이런 화분들에 심겨진 다육이들 빈 분 포함해서 오십만 원에 판매하시는데 여기는 전북 익산시 여산면 여산휴게소 근처이거든요. 마음에 드시는 분은 전화 주시고 직접 방문하셔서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